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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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그래? 왜 그래?
아니, 그러니까 이상준 씨가 가다가 선을 잘못 잡은 거예요.
아, 선을, 선을 밟았구나.
아니 선을.
홍어, 아, 홍어 때문에 못 먹으려고. 아, 홍어 때문에.
초콜릿도 없어 이제 다 문 닫아가지고.
어렸을 때는 부모님들이 여행 가가지고 이렇게 해준
다 해주셨는데.
어, 이제 우리가 해드려야 돼요.
우리는
딴,
아유, 효도했네요 진짜.
딴딴딴딴. 됐어. 어우, 까니까 좋다. 또 일부러 저희 출장 뷔페 느낌 내보려고 준비한 거예요. 어, 선배님 마시멜로 하니까 그 여자 생각 안 나요? 마시멜로.
아.
아니 근데 어머 저렇게 웃음소리 들은 거 너무 좋다.
용돈 드릴 때보다 더 기뻐하는 것 같아.
근데 맞아 맞아. 왜냐면 저희 엄마가 엄마가 가끔 이렇게 쓸쓸하거나 이렇게 할 때 저랑 둘이 갔다 왔던 여행 사진 그렇게 찾아본대요.
어.
아.
보고 그래 그랬었지라고 하면서.
부모님들은 같이 보낸 시간을 더 중요, 좋아한다잖아.
그런 것 같아.
맞아.
뭐 이렇게 먹어 벌써.
간 보는 거예요, 간.
용돈은 그 순간 받는 순간 그 즐거운 웃음이신데 오늘은 하루 종일 그냥 아침부터 계속 웃으시잖아.
만... 맞아.
어, 그러니까 이 모습이 어, 계속 이렇게 웃게 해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
아. 아니 근데 말씀이 끊이질 않고 계속.
너무 좋아하시더라고.
맞아. 그리고 부모 입장에서 보면 자식이 뭔가를 이렇게 나를 위해서 해준다고 생각할 때 되게 막 가슴이 벅차 막.
언니 지금 막 울 것 같죠 지금.
어,
어, 찡해.
내가 뭐 사실 뭐 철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정말 나, 나도 나름대로 관리하는 게 아이들한테 나중에 폐가 되지 않기 위해서.
맞아. 그 말씀 엄마가 항상 하시더라고.
어, 그래서 내가 나를 관리하는 것도 되게
너한테 폐 끼치고 싶지 않다고.
그러면 우리 저 자녀분들한테 뭐 근래 받은 선물 같은 거 좀 기억나는 게 좀 있으세요?
음식 해주는 것도 선물이지.
계속 뭐 잘해줘. 그 음식뿐이 아니라 또 뭐 지 뭐 살 때 또 엄마도 같이 이렇게 해주고.
아유, 그렇지. 딸들은
맞아.
우리 딸은 나, 나랑 우리 사돈 안 사돈하고 같이 이렇게 꼭 해줘. 어, 그래서
똑같이.
참 대견하다.
그래서 아빠가 나중에 좀 외로울 수도 있어. 딸이랑 엄마랑 친하면 아빠들이 조금. 예.
그래서 이번 자가격리가 저한테는 좋은 추억이었어요.
그렇죠. 그...
미리 연습한 것 같았어요.
음. 민서도 걱정 많이 했죠?
아니요, 안 걱정.
에이, 그 에이, 걱정 엄청 많이 했겠지.
옮길까 봐 저리 가 저리 가 그랬어요. 예. 아, 충분히 충분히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도 저리 간 어디예요? 이선 이서주는 나 지나가 이선 이서주는 나 지나가는데
누구요? 코로나! 코로나! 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그러고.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이러고.
끊이질 않고 계속 얘기를 할 수 있다는 자체가 너무 좋다.
무슨 얘기할지 그러니까.
그래도 언니도 눈은 여기 가서 네. 쌍꺼풀 하면은 어?
네.
좋겠다.
해야 되겠어요?
어.
나도 이거 한 거거든요, 이거. 여기, 여기 앞에 쌍꺼풀 하면은 굉장히 어. 시야가 넓어져 갖고 시원해 보여요. 이만큼 보이는 거 이만큼 보여요.
안검하수, 안검하수.
어, 어머님들 사이에서 그게 되게 요즘 관심사시다고 하시더라고요.
핫해요.
그러니까
사이가 잠깐만 하라고 그러는데.
아, 그래요?
네.
제가 돈 얼마인지 내서라도 해드릴 테니까 하자고 하자고 하는데 어머니가 무섭다고 네가 먼저 하고 오라고 맨날. <laughs> 제가요?
근데 은근히 저렇게 이제 자랑한다.
맞아.
자랑이야. 자랑이야.
자랑.
사이가 해래.
저도 아들이 사실 제가 이번에 냉장고하고 티비가 좀 오래 되긴 했는데 우리 아들이 싹 바꿔줬어요.
딸도 해래. 네, 교체해줬어요.
또.
봐봐, 이게 자랑.
냉장고 사줘! 냉장고 사줘!
냉장고 사줬어요? 얼마 전에?
아, 얼마 전에 냉장고를 십 년 이상 썼더라고. 아. 문이 문이 안 이렇게 고장난 상태에서 한 일 년을 쓰신 거야.
효자더라. 이상윤 선배가 네 효자야. 진짜로?
그러니까 이제 좀 바꾸라고.
알았지.
알았지.
알았지? 우리 우리 이제 번호 좀 알려주세요.
예.
오, 적극적이시네.
번호 교환.
번따.
정숙이.
어, 정숙이.
정숙아.
이정숙 말고 강정숙으로.
이정숙, 강정숙.
강정숙.
아, 맛있겠다.
어머, 다 탕은 이제 완료.
맛있겠다.
뭐예요?
이거 뭐예요? 오징어예요?
홍어. 어, 진짜?
홍어 냄새가 죽인다.
아,
와.
엄마 그거를 왜 갖고 와 여기를?
어머 어머 어머. 그게 홍어예요?
아, 그 뭐야 통째로 갖고 손질이 안 돼 있는 거야?
어? 저는 태어나서 이날 처음 봤어요.
아니 엄마. 아 잠깐만.
아, 어떡해.
아 나 이거 홍어 진짜 집에서 이거 먹지 말라고 했더니 여길 갖고 오면 어떡해?
집에서 못 먹게 하니까 이리 갖고 왔지.
비염 비염 치료 비염 치료.
귀, 코 막 하는 것 같아.
장난 아니야. 나 깜짝 놀랐어.
암모니아지, 암모니아.
암모니아.
암모니아 향 진짜.
저거 김치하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완전 삼합으로 해서 먹잖아요.
아, 좋다.
뭐가 좋아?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회 드시는 거야?
아 진짜?
여기다 구워 먹는 거 아니?
아이고 이게 얼마나 귀한 건데 이건 아무나 못 먹는 거야. 이것은
어? 직접 손질을 한다고?
아니 상준 씨 어머니가 손질을 거의 파는 것만큼 잘하시더라고요.
어머머머.
직접 하시는구나.
어, 날개, 날개.
어머머머.
날개인가 그게?
야, 진짜 잘하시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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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잘 자르신다. 잘 자르신다.
어머니 엄청 잘 자르신다. 우와. 접시를 드려야겠다.
음.
와, 쟤 저기 웃고 있어 계속.
음. 나는 이거 불에다 구워 먹으면 좋겠는데. 애 나온다, 애.
애 있다. 이게 애가 진짜야.
애가, 와, 근데 어떻게
애간장을 녹인다 할 때 그 애.
참기름 소금에다가 이거.
예, 찍어 먹어요.
어, 어. 예.
신기하다.
와, 어머니 손질 잘하신다.
네.
아, 손질을 너무 기가 막히게 하시네요.
뚝딱뚝딱 하시더라고.
너무
어우, 잘 쏘시네.
진짜 근데 되게 귀해 보이긴 한다.
그래.
같이. 이걸 진짜 그냥 이렇게 드신다고요?
이거 이거 어, 이게 진짜야. 이게 썰어서 이것도 바로 먹는 건데.
애를 드시더라고.
아니야.
그거 왜 준비하는 거야?
그냥 먹어도 돼.
저거 못 먹겠다. 저거 못 먹겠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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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홍어 애탕이라는 게 있잖아요. 홍어 애탕도 되게 매력적인
아, 그래요? 홍어도 탕이 있어요?
애탕.
어, 그 탕도 그냥 먹으면 코가 빵 뚫려요.
선배님이 또 그런 음식들 잘 드셔서 피부가 더 좋으신
관리가
이게 이제 슬슬 나오는구만.
예.
동안이 홍어를 먹어야 되겠다.
비결이.
나도 이제부터.
예.
홍어 동락이네.
자, 먹어봐 이제.
어, 처음이야. 나 인생에서 처음.
찰져, 찰져. 아주.
저 처음 먹어봤어요.
어, 뭐야? 괜찮지?
맛있지.
찰지잖아.
맞아?
아주. 찰.
맞아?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오늘 홍어 먹겠네, 형님.
먹죠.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오도독 오도독 식감이.
오.
먹어, 조그만 거 먹어봐.
아이, 먹어봐. 어, 아유, 작게 썰어줬다. 아들 주려고.
상준이는 못 먹어.
아유, 이뻐라.
냄새 안 나, 씹어봐.
안 나지?
비슷하게 생겼는데, 홍어랑.
메기, 메기.
그죠? 홍어랑도 비슷하게 생겼죠?
메기.
형 계속 잘 먹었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제이슨도 하나 먹어봐.
진짜. 어.
자기 조그만 거.
안 나, 아, 진짜 안 나.
맛있네.
어.
응, 참치, 참치.
맛있어.
올.
안 나? 씨발.
진짜 여기 눈 다 나온 빵 뚫린 게.
뭔가 이게, 이게 무슨 기차처럼 쫙 나오지.
그 맛에 먹는 거야, 그 맛에.
괜찮아요, 어머니.
아, 뭐 전쟁 났냐고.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아이, 맛있겠다.
예.
맛있겠다.
어, 왜 한을 떼요?
아니, 근데 너무 맛있게 드셔.
아유, 드세요. 천천히 많이 드세요.
진짜 집에서 맨날 못 드시, 못 먹게 하니까.
아, 어머님들 너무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맨날 밥 본인이 차렸을 텐데.
홍현 씨도 사실 처음 차려드린 거 아니에요, 어머니한테?
제가요?
네.
그렇죠. 그치. 저희 엄마도 잘 안 차려줘요. 저. 예.
쌍방이네요.
시켜 먹으라고 맨날. 예.
이게 쫀득쫀득하잖아.
와.
아.
음. 어, 맛있겠다.
어, 맛있게 먹는다, 좀.
와.
음.
어머니 오늘 제일 기뻐하시는 것 같은데.
어땠어요 오늘 두 분 너무?
기분이 너무 좋았어.
와, 진짜로?
밖에 상준이하고 애기 때 놀러 나와보고 안 나와본 것 같아.
어머.
너무 좋아.
아, 너무했다 형 그건.
진짜로? 아니 어머니가 바쁘셨잖아 일하시고.
일이라도 하면 되지.
내가 바빠서.
어. 어렸을 때는 엄마 바빴고 나이가 드니까 내가 바빴고 그냥 좋은 시간이었어.
그렇죠. 음.
근데 너무 좋아요 오랜만에 이렇게.
오늘은 좋았죠.
여행 좋아하셨잖아요 그래도.
상준 씨 어머님하고. 그러니까.
음.
두 분도 많이 친해지신 것 같은데 마지막 홍어 때문에 멀어지신
홍어에서 무너지신 것 같아요.
디저트를 좀 준비했어요.
디저트?
음. 이 기계 빌려왔어. 뭐야? 호텔 이런 데서 보신 적 있죠?
진짜로?
어. 빌려주더라고. 퐁듀. 아예 저희 뷔페 코스를 빌려와가지고.
미안한데 지금 홍어랑 퐁듀가 맞아?
이게 뭐야? 원래 뷔페잖아.
원래
뷔페.
어, 뭐야? 오. 이게 뭐야? 초콜릿이지?
네.
처음 보시죠? 이거 마, 엄마 보셨어요? 두 친구분 대신 기념으로 오늘 자 두 분 손 잡으세요.
그러니까.
정수기가 정수기와 친구 되는 날. 두 분 우정 영원히 forever 축하드립니다.
야.
케이크처럼 준비했어요.
기념이네요, 정말.
자.
리액션 너무 좋으시다.
그러면 너 해 먹어볼래?
자자자. 자 이거 이렇게 묻혀갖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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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저거 저거 진짜 잘했다. 생각해보니까.
저거 좋다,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건 늘 맛있을 것 같아.
부모님들이 언제 저런 걸 해보시겠어.
잘 빌려왔다 자기야.
우와, 근데 마시멜로 해 먹는 게 제일 맛있는데.
마시멜로.
고기도 되지, 고기도 되지.
다 되지 뭐 초콜릿은.
고기 초콜릿.
어머머머머, 고기 초콜릿 처음 보네요.
난 이거 감귤 초콜릿.
아, 엄마 뭐 하는 거야?
어? 왜 왜?
엄마 뭐해? 어? 아, 홍어를 왜 퐁듀로 해 먹어?
우와, 어떤 맛일까? 최초야.
세계 최초.
맛있다.
진짜 홍어 좋아하시는구나.
초콜릿에서 홍어 냄새 나자.
홍어 때문에?
물 어딨어?
홍어 때문에?
어머니 약, 약간 향 올라와요 초콜릿에서. 초코에 그 암모니아 향이 배겨 있더라고요. 한번 담가가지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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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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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그래? 왜 그래?
아, 이거 이상준 씨가 가다가 선을 잘못 잡은 거예요.
아, 선을, 선을 밟았구나.
아니 선을.
어머, 아이고, 아이고.
야!
아!
아, 야, 이게.
뭐야?
어머머머머.
야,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선이 여기.
아, 큰일 났구나.
아!
어머. 아이.
에이! 아, 엄마가 났어.
왜 그러는 거야?
홍어, 아, 홍어 때문에 못 먹으려고. 아, 홍어 때문에.
초콜릿도 없어 이제 다 문 닫아가지고. 우리 현이가 빠, 초코에 빠진 날이네.
인간 퐁듀.
돼지가 오물에 빠진 날이 아니라.
홍어 때문에 그래, 홍어 때문에.
저도 그렇고 상준 선배님도 엄마랑 단둘이 여행 간 적이 없어요.
아. 맞아.
있, 간 적 있어요?
나는 없었던. 오빠랑 셋이서.
그러니까 단둘이 간 적은 없어요.
엄마랑 어려운 일이야.
엄마랑 단둘이.
엄마랑 단둘이 어, 어 없으셨어요?
아들이랑 그러니까 단둘이 가기는 좀 힘들지.
딸, 딸이랑 단둘이 간 적은
딸, 딸이랑은 잘 가.
아 근데 저는 엄마랑 단둘이 여행 다녀왔어요.
이순 씨가 흔치 않지 진짜.
아, 이순이가 정말 근데 효자야.
저는 파리랑 스위스 갔다 왔어요.
단둘이?
네, 둘이만.
둘이? 그때 아버지는 뭐 하셨어요?
아버지는 철, 그, 그, 그쪽 나라 별로 안 좋아한다고 그래가지고. 근데 그때 저희 어머니가 갱년기였는데 스위스 가보고 싶다, 나 에펠탑 보고 싶다라고
아.
그래.
하는데 보고 울컥하시는 모습 보고 어, 너무 죄송스럽다.
진짜 좋은 효자,
잘했네, 잘했어.
네.
진짜.
외국분들이 일란성 쌍둥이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되게 닮았다고 엄마라고 하면 왜 이렇게 놀라는 거예요? 엄마 맞는데.
내가 그만해!
네.
내가 그만해! 어머니! 내가 그만해!
그러니까.
와, 그랬어.